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아가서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육십일 페이지에 있는 말씀, 아가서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나는 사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내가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였고 그 열매는 내 입에 달았도다. 아멘. 어, 예배 전에도 인사를 드렸습니다만은 그때 어, 안 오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인사를 드립니다. 어, 여러분들 덕분에 두 달 동안 잘 보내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한 것은 어, 저에게 네 번째 안식년을 허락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두 달 동안 교회가 무탈하고 급한 일 없어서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또 기다려 주시고 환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모로 고맙습니다. 어, 우리 장로님 기도하신 대로 이제 마지막 구간의 목회에 아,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혼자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의 도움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도와주시고 그래서 남은 목회를 잘 감당하고 또 교회도 저의 뭐 일, 이 년 남은 건 아니에요. 꽤 남아 있어요. 정년까지 하면 칠 년 남아 있는데요. 이 기간 동안 저도 최선을 다하고 여러분도 최선을 다하고 그래서 제 후임자가 여기 올 때까지 그렇게 우리 교회가 더 아름답게 달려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어, 제가 오늘 두 가지 질문을 드리면서 오늘 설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첫째 질문은 여러분 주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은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까? 하는 질문입니다. 뭐 그 사람이 행복한지 안 행복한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좋다는 말을 많이 하는지 아니면 힘들다는 말을 많이 하는지, 그 사람의 생각은 알 바가 없고 그냥 말로 옆에 있는 분들이 좋다 좋다 하고 사는 사람이 많은지 아니면은 힘들다 어렵다 하고 사는 사람들이 많은지 보면 어, 좋다라고 말하는 사람, 그 사람 행복한 사람이죠. 여러분 주변에 행복한 사람이 많은지 그렇지 않은 사람이 많은지 한번 어, 머릿속에 떠올려 보십시오.
두 번째 질문은 이제 여러분 자신입니다. 여러분은 요즘 지금 행복하십니까? 하는 겁니다. 요령은 같습니다. 내 마음속에 좋다 하는 생각이 많이 들고 또 좋다는 말이 나오면 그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힘들다, 어렵다, 짜증난다, 세상이 왜 이렇나 이런 생각들이 많고 이런 말들이 툭툭 튀어나오면 불행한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한번 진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추가 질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명절 연휴가 이제 시작되었는데 가족 친지들과 만난다고 하면 그 만나는 것이 기대가 되십니까? 아니면 걱정이 되고 마음이 무거우십니까? 이것도 이제 한번 진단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마다 다르겠습니다만은 제가 그냥 듣고 본 바로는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행복하게 사는 사람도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은 행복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이들은 행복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행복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인데요. 이 행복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보면서 아, 우리도 그럴 수 있는데, 우리도 얼마든지 그럴 수 있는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이 자리에 참석한 우리 모든 분들이, 또 우리 한울교회 소속된 모든 성도님들이 행복한 삶을 사시면 좋겠습니다. 행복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렇게 되는 데는 비결이 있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그 비결이 있습니다. 그 비결이 무엇이냐? 오늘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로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두 사람은 상대방에 대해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일 절을 보시면은 신부가 신랑에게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는 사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은 이 사론이라는 것은 지중해 해변의 넓은 평원을 이야기합니다. 그 넓은 평원이 있는 거예요. 거기에 수선화라는 것은 우리 번역으로 수선화를 했지만 이게 뭐 딱히 어떤 꽃을 지칭한다기보다는 그냥 들에 핀 들꽃이에요.
이 큰 들판에 피어있는 들꽃 중에 내가 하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골짜기의 백합화. 골짜기는 특징이 뭡니까? 사람들이 더더욱 오지 않고 사람들이 돌아보지 않고 찾지 않는 그 골짜기에 피어있는 역시 들꽃인 백합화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도 들에 핀 백합화를 보라 그러거든요. 그 들에 핀 백합화 평범한데도 어, 그 아름다움이 솔로몬의 영화보다 더하다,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의 이 표현은 한마디로 말하자면 나는 보잘것없는 평범한 여자일 뿐입니다. 이런 고백이에요. 이 고백은 일 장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일 장 오 절 말씀을 보면은 이 여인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는 비록 검으나, 자기가 피부가 검다는 거예요. 피부가 검은 것이 매력이 될 수도 있지만 여기에 피부가 검다고 하는 것은 육 절에 있는 말씀대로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하게 된 검은 얼굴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도시에 사는 분들은 몰라요. 시골에서 여름 내내 떼약볕에서 일하시는 분들, 그 그을린 얼굴들은요, 여러분들에 비해서 예쁘지 않아요. 이 여인은 그렇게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하게 된 그런 얼굴을 가졌다는 거예요. 또 이어지는 말씀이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이 게달의 장막이라는 것은 그냥 유목민의 천막을 생각하면 됩니다. 여러분, 유목민의 천막을 한 번씩 보시면은요, 그게 뭐 꾸며진 게 없어요. 그게 쭈글쭈글하고 그게 보잘것없습니다. 볼품이 없습니다. 자, 여성으로서의 예쁜 모습이 전혀 없는 거예요. 매력적이지 않는 거예요. 자기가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육 절 말씀을 보시면은 이 여인에게 또 내면의 상처도 있습니다. 육 절에 보니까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지기로 삼았습니다. 오빠들이, 혹은 뭐 남동생일 수도 있겠지만 오빠들이 있는데 그 오빠들이 노하여, 노하여 자기를 포도원지기로 삼았다. 일을 시켰다는 거예요. 이 말 속에서 우리는 이 여인의 아픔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빠들한테도 이 차별을 받는 거예요. 차별을 받아서 들, 들 일은 사실 오빠들이 해야 되는데 오빠들이 노해서 이 여동생에게 일을 시키는 이런 차별을 받으면서 살아왔으니 겉으로 보기에도 보잘것없고 속으로는 상처가 있는 사람이에요. 종합해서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왕비가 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이게 이 여인의 고백입니다. 외모도 부족하고 또 가정환경도 좋지 못하고 뭐 이런 사람이 얼마나 굉장한 매력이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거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랑이자 왕인 남편이 이 여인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 이 절은 왕이요 신랑인 남자의 고백인데요. 우리 남자분들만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아멘. 자, 신부는 말이죠. 자신을 골짜기의 백합화라고 했어요. 별 볼 일 없는 꽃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신랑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백합화이지만 그냥 보통 백합화가 아니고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다고 했습니다. 다른 여자들을 뭐 가시나무로 비유를 하니까 다른 여자들이 들으면 기분 나쁘겠지만 지금은 다른 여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기 아내가 중요한 거예요. 내가 당신을 보니까 그런 소리 하지 말아라. 다른 모든 여인들이 가시나무 같은데 당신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찬양대 여성들 여러분, 남편이 이래 고백을 하면 행복하시겠습니까? <laughs> 얼마나 행복하시겠습니까? 아, 이런 마음을 신부가 가지고 있고 또 신랑이 이렇게 아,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에 신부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그 신부의 마음 속에 고마움이 있는 거예요. 나는 객관적으로 보나 주관적으로 보나 나는 부족한 사람인데 남편이 나를 이렇게 예쁘게 봐주니까 너무 고마운 거죠. 그래서 신부는 삼 절에서 또 한 번 고백을 합니다. 우리 삼 절 말씀은 우리 여성들 중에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남편 되시는 여러분, 부인이 이렇게 고백을 하면 좋으시겠습니까? 에이고, 좋으면 좋다 해야지. 숲을 가운데 그냥 잡목들만 있는데 그 가운데 사과나무, 열매가 있는 사과나무 얼마나 돋보이겠습니까? 아내가 남편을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어지는 고백이 내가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였고 그 열매는 내 입에 달았도다. 자신의 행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배우자에 대하여, 자녀에 대하여서, 부모 형제에 대하여서 고마움을 가지고 있습니까?
가족들에 대하여 만족함이 없고 오히려 불만이 많은 분들은 가족에 대한 고마움이라는 말이 생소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거부감이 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이야기지만은 모르는 척하고 들어주십시오. 제가 티비 프로에 할아버지 할머니가 나와가지고 할아버지가 단어를 설명을 하고 할머니가 그 설명하는 단어를 이야기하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할아버지가 보니까 천생연분하고 나온 거예요. 이 남편의 할아버지가 할머니를 향하여 당신하고 나 사이 이러니까 여인이 뭐라고 합니까? 원수. 아니 두자 말고 내자 이러니까 평생 왼수. 아, 이렇게 이렇게 남편에 대해서 뭐 왼수처럼 생각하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유 가족이 지긋지긋한데 고맙다니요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가족을 잃은 분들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배우자와 사별했거나 또는 이혼해서, 이혼해서 혼자 사는 사람. 요즘은 시대가 변했다고는 하지만 아무리 시대가 변해도 혼자 살면서 허전함과 외로움이 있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또 시대가 바뀌긴 했지만 눈치가 보이는 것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은 눈치 안 줘요. 근데 본인은 눈치를 봐요. 오래전에 들었던 젊은 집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이혼을 하고 나니까 서러운 게 너무 많은데 마트에 혼자 가는 것도 눈치가 보여요. 여러분, 마트에 가면은 혼자 오는 사람 많습니다. 여자도 혼자 오는 사람 많고 남자도 혼자 오는 사람 많아요. 아무도 그런 생각 안 해요. 그런데 집에 남편이 있고 아내가 혼자 마트 가는 거하고 아무도 없고 내 혼자 가는 거하고 다르더라는 거예요. 혼자 오래 사셨던 어느 권사님 말씀도 기억납니다. 옆에 있는 여성들이 남편에 대해서 뭐 이렇게 어, 흉을 보고 그렇게 할 때에 그 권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래도 남편 있는 것이 고마운 줄 알아라. 그 말 앞에서 그 말 앞에서 옆에 있는 여성들이 할 말을 잃었어요. 그 말 앞에서 그 맞잖아요. 여러분, 지금 곁에 있는 가족, 배우자, 부모, 자녀, 형제, 이분들이 무엇을 잘해서가 아니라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 고마운 마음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흔히 doing, 뭘 하느냐 보다도 being, 존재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저도 이제 부모님이 떠나고 나서 처음으로 맞이하는 명절을 맞이했습니다. 부모님 생각이 많이 납니다. 이번에 제 동생이 어, 교회 담임 목사직을 사임하고 우리 총회에 사무총장에 출마해서 이제 당선이 되고 어, 다음 주일에 사임을 하고 이제 사무총장으로 취임을 합니다. 이런 일을 겪으면서도 우리 부모님이 이 모습을 보셨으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 이런 생각들이 들어요. 여러분, 자녀를 먼저 보낸 부모님들 마음은 뭐 물어보지 않아도 우리 짐작이 되지 않습니까? 살아있어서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고 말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고맙고 행복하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내 옆에 있는 가족들에 대해서 고마운 마음을 갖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자기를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자신을 살펴보면 우리가 뭐 대단히 특별한 존재가 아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혹 자랑할 만한 것이 있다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덕분이지요. 좋은 부모님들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지요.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건져주셨기 때문에, 때문에 오늘이 있는 거지요. 만약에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다고 하면은, 만약에 희한한 부모를 만났다고 하면은 우리의 인생이 어떠했을까 생각해 보면요, 그 은혜 없이는 우리가 특별한 존재가 아니에요. 나를 너무 과대평가하니까 다른 사람에 대한 고마움을 몰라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 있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서 아이고 참 그 여자는 좋겠다 하지 마세요. 그 여자가 우리들이에요. 오늘 이 아가서는 신랑 되신 예수님과 신부인 우리 교회와 성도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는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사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 같은 존재들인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봐주시기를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여서 예수님께서 이런 고백을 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행복한 사람들이고, 그래서 우리는 내 곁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고마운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내 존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인식하면 그때 하나님께 대한 감사가 터져나오고 옆에 있는 사람이 다르게 보인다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번 주간에 긴 연휴인데 이번 주간에는 자신을 한번 테스트해보면 좋겠습니다. 나의 부족함이 깨달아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깨달아지고 그래서 내가 만나는 내 주변 사람들 모두에게 고마운 마음이 드는지 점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게 안 되면 그게 될 때까지 하나님과 대화하고 내 인생에 대해 생각해보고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안 되면 행복하기 어렵습니다. 이게 안 되면 자기는 행복한데 주변 사람들이 나로 인해 불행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행복이라 할 수 없지요. 부디 우리 모두 자신의 부족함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서 가족과 친지와 지인들에 대해서 고마움을 깨닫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두 사람은 상대방에 대한 사랑과 고마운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는 간단합니다. 첫째는 고마움을 아는 것이고, 둘째는 고마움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너무 쉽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실제로 행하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여러분, 고마움을 아는데 일 년이 걸릴 수도 있고 십 년이 걸릴 수도 있고 평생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고마움을 알아도 표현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표현에 참 인색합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긍정적인 감정을 표현하는 것에 인색해요. 부정적인 것, 화를 내는 것, 미워하는 것, 서운한 것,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은 잘 표현하거나 표현하지 않아도 드러나게 됩니다. 쉽게 드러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것, 고마운 것, 고마워하는 것, 또는 사과하고 칭찬하는 것과 같은 긍정적인 표현은 우리가 좀처럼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저의 경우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돌아가신 부모님께 고마운 마음을 많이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두 분 다 돌아가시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그 마음을 직접적으로 부모님께 표현은 별로 안 했던 것 같아요. 그게 마음에 많이 걸립니다. 마음은 많이 있었어요. 우리 부모님도 아시기는 아세요. 우리 아들 효자지. 아셨지만은 그래도 참 이런 마음에 담고 있는 고마운 마음을 표현을 많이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저는 아내에 대한 고마운 마음이 큽니다. 그러나 그 마음을 자주 표현하지 못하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제 자녀들과 사위들에게도 고마운 마음이 크지만 자주 표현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도 저 같은 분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저는 우리 한울교회와 성도 여러분에게도 항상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을 진하게 표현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제가 표현에, 이 표현에 약한 이유가 뭘까 한번 분석을 해봤어요. 제 성격적으로 호들갑을 떨 줄을 몰라. 소위 오버하지를 못하는가. 정말 마음으로 반갑지만 가서 뭐 포옹하고 막 이렇게 잘 못하는 거예요. 또 제, 제가 젊었을 때만 해도 점잖은 것이 미덕이었거든요. 제 별명 중에 하나가요, 신사예요, 신사. <laughs> 그게 좋은 줄 알았어요. 오십 대까지는 그게 괜찮아 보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육십 대가 되고 인생을 좀 더 알고 보니까 좀 더 많이 표현해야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제가 안식년 기간에 다른 교회들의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한울교회 성도님들께 너무 고마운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도 고마운 마음을 가졌지만 더 많이 고마운 마음이 가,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왠지 아세요? 세상에 목사님들이 설교를 어떻게 그렇게 잘하시는지. 설교 잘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또 활기차고 행복한 교회들이 너무 많아요. 목사님 그 교회 가르쳐 주세요. 이러면 안 가르쳐 줄 겁니다. 예. 물론 제가 그런 교회만 찾아간 이유가, 찾아간 것도 이유가 되겠지만, 아무튼 제가 그런 목사님들의 설교를 듣고 그런 교회들을 보면서 우리 성도님들께 미안한 마음과 고마운 마음을 더 많이 가지게 되었습니다. 미안한 마음은 더 좋은 목사가 되지 못해서, 더 목회를 잘하지 못해서 그렇게 미안한 마음이 있었고요. 고마운 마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정해 주시고 또 기다려 주셔서 책상도 빼지 않고 <laughs> 기다려 주셔서 너무 고마운 겁니다. 큰 절을 하고 싶은 심정이지만 그 표현은 자제하겠습니다. 마음으로 큰 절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에 대한 고마운 마음을 알아야 하고, 고마움을 알아야 하고, 그 마음을 표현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오늘 본문에서 신랑과 신부는 그 마음을 잘 표현했습니다. 일 절은 신부의 고백입니다. 이 절은 신랑의 고백입니다. 또 삼 절은 다시 신부의 고백입니다. 이런 고백들을 주고받으면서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이런 고백을 주고받으면 고백을 하는 사람도 행복하고 그 고백을 듣는 사람도 행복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번 주간에 숙제를 드리겠습니다. 꼭 숙제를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부모님께, 부모님이 살아계시다면 돌아가시기 전에, 더 늦기 전에 고마움을 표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어머니의 아들로 태어난 것이 저의 복입니다. 동의가 안 되세요? 여러분, 부모님이 이 한마디 들으시면요, 그동안에 아, 모든 수고가 그냥 싹 가실 거예요. 아버지의 아들이어서, 어머니의 아들이어서 참 저에게 복입니다. 여러분, 그 어떤 것보다도 큰 효도가 될 겁니다. 부모님 살아계시다면 이런 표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또 부모님들은 자녀들에게도 내 아들로 내 딸로 태어나줘서 고맙다. 잘 자라줘서 고맙다. 여러분, 정말 그래요. 다행히 자녀는 부모를 선택할 권리가 없어가지고 제 자녀로 태어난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만약에 부모를 선택할 권리가 있다면 내가 택함을 받았을까 생각해보면 자신이 없죠. 우리 아들로, 내 아들로, 내 딸로 태어나줘서 고맙다. 또는 자녀들을 키우면서 우리 부모들은 늘 미안한 마음이지 않습니까? 더 잘해주지 못해서 미안한 마음. 그래서 그런 마음들을 한번 표현해주면 고마움과 미안함은 항상 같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미안하다, 고맙다, 이런 표현을 쑥스럽더라도 자녀들에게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배우자를 향하여서 내 남편으로, 내 아내로 살아줘서 고마워요. 당신 만난 것이 내 복입니다. 좀 간질간질합니까? 간질간질하더라도 좀 간질간질하더라도 참고 어, 이런 표현들을 좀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집에 가서 하실 일이고요. 오늘 현장에서 한번 하실 일이 있습니다. 그거는요, 옆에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대한 고마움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혼자 되지 않습니다. 옆에 계신 분들이 계셔서 우리가 함께 교회가 되어가는 거예요. 오늘 이 중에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씩만 빠지면 오늘 예배가 얼마나 썰렁하겠습니까? 그런데 옆에 앉아서 같이 예배 드릴 수 있어서 고마운 거죠. 그래서 정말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표현해 봅시다. 한울교회를 지켜주셔서 고맙습니다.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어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이런 마음으로 만나시면 좋겠습니다. 저 사람은 왜 저래? 이거 이야기하기 전에 그냥 우리 교회에 있어주는 게 고마운 거예요. 우리 한 울타리, 이 교회에 있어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고마운지, 그런 고마운 마음들을 가지고 살면 웬만한 것은 극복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가족 친지들에 대해서, 또 성도들에 대해서 고마움을 깨닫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안 깨달아지면 씨름을 해서라도 이 고마움을 꼭 깨닫게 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에 대한 사랑과 고마움을 표현함으로써 우리 모두가 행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